보야 안녕.
반갑소 젊은이들.
뭐야.
Hi hi.
나나 형님이 내 팬이래. 지금 똥 싸러 가신 분.
근데 나나 형님 나이 많으시지 않나?
뭐라고요?
아니.
<laughs> 아 뭐야, 믹서 건드리지 마.
<laughs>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나 형님. 안녕하십니까. 저 간짜장 시켰는데 이거 먹으면서 해도 돼요 이따가?
네. 괜찮아.
해드릴게요.
여기 배그 전 한국 서버 랭킹 1위분, 그리고 북미 배그 랭킹 1위분, 오버워치 전 프로게이머 그냥 김진우, 그리고 오버워치 랭커 준 프로게이머 차보에 있으니까.
점프로 아니야, 나는 마크 준프로라고 해줘. 나 마크 대회 나갔었어.
맞네.
마크 준프로라고 해줘.
안녕하세요, 그냥 김진우입니다. 나나형은 초대를 3번인가 4번인가 했는데 왜 도대체 안 받는 거지?
한 번도 안 왔는데? 한 번도 안 왔어요.
Shift F2 눌러봐요.
아, 4번이 나와있네.
야.
안돼.
아, 아파. 심심한가 봐.
애기라서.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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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휘둘러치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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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깨물기.
키보드 누르지 마. 일로 와 너. 여기 스폰 킬 조심하시면 됩니다. 뭐야, 나가자마자 고개 빼꼼 내밀다가 헤드 날아가는 수 있다 이거? 아, 너 근데 블리츠구나. 너 안 죽겠다.
걱정하지 마.
우리 팀 쩔어.
여기 오른쪽에 한 명. 선생님 또 싸우세요.
뒤에 있어요, 뒤에. 아, 여기 있다.
이모님 제가 갈게요. 존버해.
아니야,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건 뭐야?
으아. 이모님 내가 지키러 간다잉. 왜 어디야? 왼쪽이 오른쪽이요? 오른쪽이요.
왼쪽, 왼쪽, 거기.
뭐야?
어디 보이는 게 어디예요?
뭐야 이거?
정면에도 하나 있고.
잠깐만. 아니 이게 야, 나 보에 잡던 거에 아다리 맞아가지고 뒤에서 벽 뒤에서 헤드 맞았는데? 디퓨저? 야, 보여? 내 위치 보여? 너랑 직선으로 있다가 아다리 맞아서 헤드 맞았는데?
어둠의 진우님은 분말 좀 해주세요.
감블러 분발 좀 하래.
내가 빛의 진우 아니었어?
어?
내가 빛의 진우 아니었어?
패스파인더가 어둠 아니야? 어둠의 진우 주제.
그긴 한데 나 방금 되게 뿌듯하고 있었는데 빛의 진우라길래.
아, 근데 나도 데몬 슬레이어 켜서 나도 어둠이네. 아니, 나만 드론 소리 들려?
저도 여기서 사운드 들리는데? 여기 있다.
나나 형님 저거 알리바이 너무 대놓고 서 있는데요 진짜?
잠깐만요.
저 정도 노력이면은 나 같아도 한번 쏴줄만 하다 저 정도면은. 거기 앞에 있다 빰블러.
어? 잡았는데.
아, 이거
여기 일단 한 명 눕힘. 내 앞에 하나 누워있어 나랑.
하나 컷.
여기 들어오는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야.
나이스.
안녕하세요. 레인보우 식스 시즈 유사 파트너 스트리머 김진우입니다.
유사 파트너는 뭐죠?
에? 돈 줬으니까 받은 만큼만 해요. 물론 실제 화폐를 준 게 아니라 인게임 캐시를 준 거지만 실제 돈으로 준다면 더 열심히 할 자신 있습니다. 유비소프트 관계자분들 혹시 듣고 계시다면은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고 뭐 새로운 모드 나오는 거 리뷰 가능하고요. 뭐 유비소프트 신작 게임 뭐 그런 것도 리뷰 가능하고 거침없이 빨아 제끼겠습니다.
주세요.
부담스러울 정도로다가요.
어? 나한테 폭탄 있네? 폭탄 들고 가실 분 구함.
파이팅.
나나 형님 여기 뚫습니다.
아, 네?
백만님, 제가 엄청난 임무를 드릴게요. 이걸 일단 주워주세요.
내 폭탄이요?
여기 뚫으세요.
<laughs>
이거 엄청 중요한 거 아니에요?
중요한 거야. 백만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요?
백만님!
치키고님.
그거 저기 하나 있어.
어!
바로 앞.
문에서 나오네. 있다 아래.
까꿍? 어, 에임 에임. 어.
어, 야 에임 계속.
형 에임 봤어 혹시? 에임 봤어?
야, 너 소름 돋았다 야. 야, 이걸 낚시하네.
헐.
뭐야, 뭐야, 낚시야 인성질이야?
<laughs> 방금 봤어?
<laughs> 아니, 뭐야 이건.
<laughs>
아니 맥만님 골드인데 힘 좀 내셔야겠네요. 나나 형님보다 못하고 있는데 지금? 003이었는데 방금 전판에?
너무 긴장해가지고. <laughs> 전판 인정합니다.
맥만님 레벨 몇이에요 레식? 레식 얼마나 했어요?
35레벨이요.
35레벨이요?
이게 본캐예요.
나보다 높으시네. 나 30인데.
레린이구나. 빰블러 나 따라서 come.
어? 나 맞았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죽었어 빰블러?
와, 치키코님.
소디언.
뭐야 이거?
오, 나이스 빈누.
3명 다 죽었는데?
안 와?
짜장면 왔다.
킬 먹고 싶잖아.
오, 오, 두 명이 아니야.
같이 다녀.
형. 댐프 시룰이었나? 그 양쪽으로다가 박아 그냥. 좌우좌우 하면서 후려쳐.
뭐야?
왼쪽. 빠르게. 오, 개멋져.
나이스.
오!
와, 백지야씨.
야, 뱃살 떨렸다 방금. 와, 너무 잘해.
와, 너무 멋있어.
뱃살이 왜 나와?
밤블러스 게임 시작하자마자 뒤졌는데 왜 아래에 있는 두 명보다 점수가 높냐? 아니, 밤블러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게임 시작하자마자 뒤졌는데 왜 아래에 있는 둘보다 점수가 높아?
역시 에이스를 알아봐.
아무나 미라 할 사람?
미라 좋지.
아무도 안 고르신데. <laughs>
먼저 먹어.
뭐야, 밥 먹으면서 해.
아, 나 원래 그 티밥충이래가지고 컴밥하기 좀 그런데 눈치 보인다.
나나인이 거기 막지 말라고 하신 거 아닌가요? 아닌가?
한 번 말하면 못 알아들어요, 나나양. 여러 번 말해야 알아들어요.
<laughs> 아니 A랑 B 거점 사이에 막고 계신데? <laughs>
저희 애가 좀 착한데 모자란 면이 좀 있어서 몇 번 말해야 알아들어요.
<laughs> 애는 착해.
이거 터지네? 그냥 해본 건데? 맥마님 있는데 쪽에 히바나 하나 돌아왔어요. 야, 거기.
여기.
아, 오른쪽이구나.
괜찮음? 천천히. 나나인 거기 보고 있으면 돼요.
아니 좀
왼쪽 봐요, 왼쪽, 왼쪽. 거기 말고 왼쪽.
10초.
괜찮아요. 시간만 벌면 이겨요, 게임. Nice.
Nice.
오, 예. 아, 못 받았어. 잠깐만요.
안돼, 친구들이 내려와요.
아니, 이번엔 춤추면 안 돼, 알겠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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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따따따따따따따 따따.
나나 형님 죽었어.
뭐야?
오죠. Triple kill.
아, 여기 wall shot 되는구나 참 이게.
우리가 전부 죽은 거는 지금 지누 형이 유튜브 각을 뽑아주기 위해서야. 그쵸? 여러분들?
판을 깔아준 거지.
판을 만들어준 거야. 하지만 이렇게 판을 깔아놨는데 지누가 못한다라. 그런 거는 좀.
나는 나나양이다.
와,
아, 까비. 부상인데 저거.
나나양이 아니었다.
뭐야, 그쪽 이름 이쪽 계단 좀 잘 봐줘. 나 여기 뚫리면 죽어.
나 보고 있어 여기. 누가 찰지게 맞았다.
호기심은 사망입니다.
지금 내가 여기 티모 마냥 독 깔아놓고 있어. 여기 못 넘어와 절대.
나나양 쪽에 하나 있다. 그거 마지막 하나 아니야 걔가?
내 거야.
나나양 나나.
한대 맞췄는데. 한대 맞췄니 아니야?
뭐라고요?
아, 까비 헤드 피했네.
아.
얘 반피. 트위치 반피.
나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마.
거기 last.
필이긴 해. 할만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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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거기였어.
거기.
믿고 있었다고.
Nice.
씩씩.
오이, 오이.
좋아요.
믿고 있었다고.
저 방금 전에 혹시 저 전판에 4kill 했나요? 그럼 나머지 분들은
아, 나 저 티모 버섯 설치하고 있었어요.
아니, 아래 세 분은.
저는 힐했어요. 힐러.
예.
저는 나나이님보다 잘했습니다.
아니, 나나 형님은 근데 1kill이라도 했는데요 지금?
그럼 인정이지.
이게 어떻게 된?
여기 어디로 가야 되지?
뭐야?
어?
우리가 사람이다 지금.
<laughs> 형 다른 분들도 사람이야. 어?
맞아, 사람 휴먼이야, 휴먼.
인간 말종 아니 이제 말종 운전 그랬나? 뭐라 그러지? 인간 실격?
인간 언저리.
인간 언저리긴 해도 다들 힘내고 있다고. 갑니다.
오케이.
선배님 정면에 있습니다. 대각선에. 선배님 성감목이었습니다. 선배님 죽였습니다.
아, 나이스.
선배님 저는 때리지 말아주십시오.
<laughs>
선배님 올라가겠습니다. 독발 받습니다.
여러분 저 한마디만 해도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내가 세계 최고 귀요미다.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
네, 미션 좀 할게요. 죄송합니다.
이모님 그럴 때일수록 미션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뒤에다 뿌잉뿌잉 붙이셔서야죠.
아, 아직 방송을 잘 몰랐다.
아직 많이 부족해.
뒤에 있다, 뒤에.
출연할게요.
뒤에 아래 1층에 있어.
어우 반동 왜 이래 이거.
반대쪽.
뿌잉뿌잉. <laughs> 악의적인 행동으로 신고하래. <laughs>
팀 사기 좋아.
사기 좋아하다 이거.
와, 앉아서 안 나오고 서서 나오네.
그 뭐 하세요 혹시?
아, 뭐야?
<laughs>
뭐야?
뭐가 밤블러 뭐?
뭐해?
밤블러 뭐?
이거를 신고해야 돼? 이거 악의적인 행동 아니야?
응, 이거 밤블러 신고.
<laughs>
아니
머리 위에 에코 드론.
화면 흔들리다. 에코드론?
잘 보면 있어요 그거. 잘 보면 계단 아래 사람.
살아남았는데.
까비.
아,
까비.
일로 사람 지나가면은 밤블러 죽는겨.
나는 아주 바쁘게 움직이는구만.
<laughs>
더 움직이도록 해.
오케이.
거기로 사람 지나가면 빰블러 죽는 거야 보여요.
근데 말 실수하면 캐릭터 잃어버리는데.
글로 드론 들어왔다. 한 명 들어갔어.
나이스 밤블러.
도와줄 사람? 한 명 들어왔어.
나.
나랑 반대쪽, 반대. 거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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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보, 앞으로 오보. 거기가 앞으로가 아니야. 봐봐, 여기 있어. 사람 여기. 아, 여기 있어, 여기.
저 가서 죽으면서 뭐. 나나 형님 일로 가세요. 여기 뒤쪽에 미라 까만색 저쪽 방으로 가.
잠깐 하나 더 있다.
아니 방으로 가.
하나 더 있다.
방으로 가. 보이니까 저기 가면 미라로 보이니까 그냥 절로 가셈.
나나이님 창문.
뒤에 열렸다니까?
걸렸다고?
뒤에 백마가 뚫렸어. 아씨.
까비.
누가 나 봤어. 누가 나 봤어.
나이스.
어, 뭐야? 어, 나야.
<laughs> 아, 좋아요. <laughs> 아, 개귀엽다.
그 우리 뭐야 식밥충 아니지?
응?
우리 뭐야 식밥충 아니지? 콩밥충이지?
식밥이 혹시 식은밥이야?
아니 식탁밥.
아, 식탁밥이야? 아니야, 나 저기 거실밥이야, 거실밥이야. 거밥에서 티밥. 어.
TV 보면서 밥. 너 그거 어디 가서 너 게임 좀 한다고 하지 마 그러면.
<laughs> 왜?
게임 좀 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컴퓨터 앞에서 밥 먹는 거야.
큐 돌리면서 먹지, 큐 돌리면서.
큐 돌리는 1분 동안의 시간에 밥 뚝딱 한 다음에 다음 게임 돌려야지. 나는 밥 먹는 시간 아까워가지고 밥에다 물 말아먹고 김치찌개 호로록 먹은 다음에 다음 게임 했어.
<laughs>
그러다 키보드.
어떻게 그렇게 하나? 어?
오케이, 불비 애쉬 괜찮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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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불비 너 총 세팅 안 돼 있네?
이거 이거.
근데 no parts네 이거? 너 순정이구나. 튜닝이 끝이네 지금 벌써. 아, 나나형님이요? 현지 캐나다 사람인데 저 사실 캐나다 사는 거 컨셉이거든요. VPN으로 캐나다 핑 잡아가지고 지금 일부러 핑 늘려놓은 거예요. 게임 못하는 거 커버 치려고. 보액 지금 순정 내식 즐기는 중.
어.
이야, 이거 부상시키네.
나이스.
맥마님.
네?
애쉬 특능으로 그 캐슬 바리게이트 좀 깨주세요.
캐슬 바리게이트요? 갑니다.
맨날 맞는 것 같아. <laughs>
맥마님 이거 깨면 돼요. 거기 정면에. 나 헤드 쐈는데 반응이 느렸다.
맨날 맞고 다녀.
바로 앞에 사람. 그 까만 거 사람임.
와!
망설였다.
나 근데 간짜장 시켜놨는데
깜블러 여기랑 박으면 돼.
아.
간짜장이라서 다행이다.
나나형님 거기 막지 마세요. 나나형님 아닌가? 뭐야 거기 막지 마. A랑 B 사이 막는 거 아니야?
냉. 여기 아래 저기 로보트 있는데 어디 갔지?
아, 이거 좀 거슬리네.
어? 이걸 봤네? 하긴 너무 뻔했다 야. 삽질했죠?
들어왔다.
이제 깨진 거임. 옆에 벽 깨짐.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뭐야 그 정면에 문 봐야 된다. 정면에 문. 핑 찍어줌.
1대3인가?
빨ping. 까비.
이건 우리 팀이야.
그러지 마요.
아니야, 저기 뒤에 사람 있었어.
우리 팀이야.
발소리 오지고 내고 있는데 아무도 안 보여.
우리 위층인 것 같은데요?
올라가 버려.
가버려.
맥만 여기 그거 있어. 그거. 어휴 깜짝아.
밤블러 내 쪽 계단 좀 봐줘.
여기 사람 있다. 빨ping. 저 뒤쪽에 사람?
누구 거야 이거 드론 굴리고 있는 거?
치킨쿠님 따라오실래요?
Nice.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대로 가야 돼 이거.
나에게도 드디어 팅커벨이 생겼어.
clear?
아!
아니 배 칸이 있다니.
가게 애매하네.
팅커벨이 날 죽음으로 인도했어.
아. 제가 오퍼를
빰블러 날 따라와줘.
응.
나 너무 무서워 지금.
나만 믿어.
이 앞쪽으로 가야 되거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시간이 없다.
어?
어디야 빰블러?
안쪽에 있었어, 안쪽.
으아.
아, 까비.
계단에 하나 있었네.
우리가 너무 이겼나봐. 지금 애들이 겁나 잘하네. 어?
아 이거 방 너무 많아 이 map. 난 아직까지도 이 map 방을 다 못 외우겠어. 아니 이거 map만 봐도 이거 지도만 <laughs> 봐도 씨 단면도만 봐도 방 진짜 개 많아 map이.
<laughs>
저 치킨쿠님 뒤만 졸졸 따라다니고 있거든요. map을 몰라서. <laughs>
이거 새로 나온 거라.
죄송하지만 레벨 제가 더 낮거든요? <laughs> 아까 35라 그랬죠. 저 30이거든요, 저는.
이거 왜 이름 빌라라고 했을까? 우리 동네 빌라는 이렇게 생긴 데가 단 한 군데도 없는데. 아 봐주는 사람 있네 씨. 사플은 정확했는데 봐준 사람이 하나 있네. 아니 감블러 이거 심지어 shotgun이 아니라 권총으로 공사 <laughs> 하나.
아, 어, 왔다, 여기 왔다.
들어왔다.
연막 치고 왔어, 연막 치고 왔어.
C4 던져. C4 있잖아. C4 C4 G G G.
어? 나
C4, 펑.
다시 미라 쪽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까비.
거기는 강화가 안 된 벽인걸?
난 안전해.
안 안전한 것 같은걸? 거기 강화 안 된 벽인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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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m kill.
오.
우와, 멋있다, 진짜. <laughs> 참피.
뭐 보에 밥 먹어야 돼?
갑버다.
아니 밥 먹어야 되면은 여기까지만 하고 아니면은 더 하고. 너 이거 면이니까 다 불어버리면은 안 되니까.
맞나.
형 지금 짜장면 곱빼기 됐어 지금.
이미 불지 않았을까?
<laughs>
<laughs>
짜장면 저 거실에 있거든.
어.
동생 볶음밥 먹었는데 나 곱빼기 됐어 지금.
밥 먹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오케이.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도 그럼 여기까지 하죠 일단.
예.
오케이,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스코링.